하나뿐인 지구라는 주제로 열린 제1회 어린이 환경그림대회에 많은 어린이가 참가해 환경의 중요성을 다시금 느끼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3일 중부재단이 개최한 제1회 어린이 환경그림대회 시상식이 천안 어린이 꿈누리터 꿈누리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어린이날 100주년의 해를 맞아 열린 이번 대회는 하나뿐인 지구라는 주제로 어린이들에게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기획되었으며 예선에서 충남 세종 거주 초등학생 1000여 명이 참가하여 입선 120명, 본선 120명을 선정, 본선 진출자는 지난 8월 6일 온라인 본선에 참가했습니다.
이번 제1회 어린이 환경그림대회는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을 맞아 지역사회, 환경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아이들의 잠재력을 개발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환경 그리고 지구에 대한 지역사회 관심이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어 이혜원 중부재단 이사장은 920점 출품작에 담긴 지구를 향한 어린이들의 따뜻한 메시지에 감동하였고 미래의 희망을 보았다라며 제1회 어린이 환경그림대회를 준비한 첫 마음을 잃지 않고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환경문화 사업을 전개해 나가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복지TV뉴스 현예나입니다.